안녕하세요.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성형외과. 오늘 할 것은 이거.
오늘은 화살코에 대해 질문 드릴게요. 화살코를 개선하는 수술 방법은 어떤 게 있나요?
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요. 제가 주로 사용하는 방법은 여기에 비중격으로 되어 있는 지지대를 넣어서 이걸 요렇게 들어주는 방법을 주로 사용합니다. 코끝이 처진 코끝을 이렇게 올려주고, 만약 필요하면 매부리를 조금 여기를 좀 갈아주고 요런 쪽으로 주로 합니다.
필러 시술로 개선할 수 있을까요?
필러 시술이 가장 잘 통하는 부위는 여기거든요. 이 위쪽은 잘 되는데 아래쪽은 코끝 쪽은 필러가 원래는 잘 작용하지 못하는 곳으로 되어 있어서 저는 잘 권하지 않고 있습니다.
화살코의 원인은 무엇인가요?
원인까지야 제가 알 수는 없는데 모든 게 다 그렇듯이 엄마 아빠의 유전자라고 보긴 그렇지만 그 위에 누군가의 유전자를 닮은 거겠죠. <laughs>
콧볼 축소를 해도 효과가 조금 있다던데 사실인가요?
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콧볼 축소해서 이 부분을 잘라서 이렇게 꼬매준다고 하더라도 화살코가 싹 해결되는 것 같진 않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든 코끝을 이렇게 좀 이렇게 들어주는, 조금 짧게 만들어주는 그런 쪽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